여러분 hi요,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제가 지금 토비 현황 미션을 한번 하기로 했습니다. 예, 토비 현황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라이트하게 사무실 온 지는 14시간 지났고 사냥한 13시간 20분째입니다. 근데 이제 토비 캘 때마다 5억 원 미션 주신 분이 있어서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을 몬스터는 다크스톤 골렘이고요. 이 친구를 잡으면 토비가 나오는데 쟤는 한 층에 한 두 마리 정도 돼요. 두 마리 정도. 이블링즈도 뜨고요. 아, 혹시 토비 대신 이블링즈도 가능한가요? 내가 이미 14시간을 해가지고 이거 현황이 되려나 모르겠네. 5만분의 3. 일단 토비 여기 보시면 확률이 만분의 1입니다. 만분의 1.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의 주문서 이런 건 똥템이야. 그죠? 똥템이에요. 윙즈랑 토비 보고 잡는 거긴 해. 일단 고급 사우나로 가겠습니다. 찾기 호롱창고. 뭐야, 이미 도착해서 기다리고 계시네? 글로 갈게. 토비 나오면 써야 되나요? 써야 될 듯? 토비는 가성비가 고스펙 타이밍에는 또 가성비 좋은 게 토비지, 뇌전보다는. 고급 사우나 입장. 신기타 7작 한번 대리작 달려보겠습니다.
세수대야 저가 생겼.
둘 다 7작 도전해볼 건데요. 잠깐만. 장비 칸 있다. 오케이. 오늘은 한 개만 할게요. 신기타요. 신기타 가겠습니다. 레벨 제한이 제가 되니까 지금 질러볼게요. 이건 상급인가요? 원래 신기타 공 몇이에요, 여러분? 아시는 분 있나요? 뭘 저런 걸 입었나요? 삼상이에요? 오, 그렇구만. 단공. 전사의 물약. 벗겨보라고? <laughs> 갑자기 근본으로 바뀌네? 자, 그러면은 뜨끈한 증기를 맞으면서 한번. 아니다. 살짝 여기가 좋아 보이는데? 아니야, 너무 근본 없는데? 머리털, 머리 위. 시원해님의 빛나는 머리 위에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꼭 발려야 됩니다. 파이팅 넘치게 질러볼게요, 그러면. 야, 신기타! 세비지 블로우 쓰게 생겼는데? 자, 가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유튜브 아기고양 여러분 hi요, 대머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라이트하게 14시간째 사냥을 즐기고 있는 대머리입니다. 자, 오늘 해볼 건 무엇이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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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타 대리작. 예, 이 당시에는 50제 무기가 주발 같은 거 아니면 거의 엔드 무기에 가까웠죠. 엄청 오래 쓰는 무기라서 요 3상 신기타를 맡기신 우리 호롱창고님 대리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공을 받아왔고요. 뭐 빠꾸 없이 일단 의견을 물어볼게요. 빠꾸 없이 바로 완작까지 달릴게요.
오케이? 바로 우리 시원해에 빛나는 대머리 위해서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필 맡겨도 대머리. 아하! 자, 여러분 제 이력 설명드리겠습니다. 빠밤. 일단은 현재 진행형으로 10% 주문서 23장 연속 실패의 기록 가져갑니다. 네, 아 좋습니다. 그리고 60% 주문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10장, 11장, 네, 12장, 12장 실패와 7장 성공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7승 12패, 그리고 10퍼는 0승 23패. 예! 이 정도 액땜 했으면 이번에는 신기타 7작 만들어 드릴 수 있겠죠? 스택 뺏길 수도 있겠죠? 네, 그거 믿고 맡기신 것 같아요. 인정, 인정. 아, 너무 발릴 것 같거든. 이쯤 되면.
잠시만 형, 나 마음이 갑자기 요동쳐.
아, 네, 요동치실 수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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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성공 오지게 하면 뽀찌 주시겠죠? 바로 갑니다. 전 안 구워. 난 바로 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일곱 번. 와, 진짜 씨발. 이게 말이 됨? 와, 삼상 신기타 좆됐습니다. 바로 똥템 완성. 나만 아니면 돼. 감사합니다. <laughs> 와, 진짜 씨발 운 실화임? 와, 어떻게 3장이 발리냐? 60% 확률로 성공하면 뭐 4장이 발려도 본전 미만 아니에요? 와, 진짜 지렸다 대머리야. 야, 너무 훌륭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좀 너무 정말 놀라워. 넌 진짜 될 놈이야. 반대로. <clears throat> 하지만 호롱창고님, 희망을 잃지 마세요. 희망을 잃지 마세요. 스택이 추가로 쌓였습니다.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7작 완성의 꿈은 곧 이루어짐. 아, 네. 제 건가요? 감사합니다, 훈지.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잘 쓸게요. 아, 고급 사우나에서는 안 팔리는군. 그러면 일반 사우나로 가볼까요? 일반 사우나로 가자고. <clears throat> 사람을 죽여놓고 웃고 있네요. 어허, 저분 같은 경우에는 태극부채 7작이 될 예정이시기 때문에 저는 별로 아쉽지 않습니다. 왜냐? 태부 7작이 만약에 상급에 된다면 저분은 굉장히 강해지실 거니까. 신기타 솔직히 짜치게 누가 씁니까?
민민민님 슈퍼채팅 3,000원 감사합니다. 신기타 재물 맛있었으면 개추 키키으.
아, 개추. <laughs> 네, 태부가 근본이죠. 시프는 태극부채지. 뭔 짜치게 신기타요. 신기타는. 예? 아, 뭐 어차피 태부 쓰실 거니까 태부 화이팅! 축하드립니다. 자, 네, 오늘 20시간 방송 기념으로. 오케이. 자, 금비 이벤트 슬리피우드 던전까지. 뭐야 이건 또. 이거 전사 훈지? 오케이. 훈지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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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내 경험치 씨발. 아! 아, 진짜야? 아, 나 이거 진짜 처음 죽었어. 아이디 만들어서. 아. 훈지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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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이디 만들고 처음 죽었어. 아, 씨발. 아, 렙업 하고 죽어야 되는데. 아, 이 비응신 게임. 아. 아. 아.
별빛이 내린다.
아, 뭐야? 아! 와! 끝에서 몬스터를 잡다가 돼지와 함께 춤을에 땅 문서는 떨어지는데 토비와 이블 윙즈는 하루 종일 안 나올 확률은? 와우! 그냥 땅 문서도 아니고 땅 문서 몬스터가 끝까지 밀려서 밀려가지고 넉백되다가 여기서 툭 떨어져서 이렇게 떨어질 확률은? 와우. 그냥 쿨하게 나오면 안 되나? 하나 뽑게. 한 4상 정도로. 거기에 이제 스태프 마력 60% 딱 한 6장 붙는 거지. 뭐야. 장공이에요? 뭐야? 야, 원래 골렘이 장공 뭐예요? 왜 이거예요? 아, 장공 뿌린다. 이 사람 왜 족같은 사냥만 하는데 재밌냐고? 옛날 메이플의 매력이 아닐까요? 메이플 스토리 재밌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씨, 아, 아, 진짜 다 봤다. 진짜 다 봤다. 드랍 테이블에 있는 거 전부 다 봤어, 이제. 진짜, 진짜, 진짜 다 봤다. 이제 딱 2개 남았어. 토비, 이블 윙스. 딱 너네만 오면 돼. 이거 씨발 중복 3개째잖아. 고대의 주문서 3개, 돼지와 함께 춤을에 땅 문서 5개, 바지 씨발 3개. 이제 진짜 올 차례 됐다. 나오겠죠?
어떻게 안 재밌냐고.
아, 좀 더. 도비! 와! 와! 아, 죄송합니다. 아, 왔어? 아, 형 깼어? 어서와, 어서와. 아, 너무 피곤해 하길래. 아, 미안해, 미안해. 아, 형 너무 피곤해 하길래. 오빠 미안해. 잠 좀 깼어? 아, 졸음운전 할까봐 걱정돼서. 내 맘 알지?